여정을 겪었는데 오르고 나니까 기쁘더라고요. 우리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인생의 고비 고비를 넘기고 나면 그 고비는 언제 그랬냐는 듯 잊고 또 다른 기쁨과 행복을 찾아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오를 산은 성경에 등장하는 산들입니다. 그리고 그 산들을 안내할 안내자가 있습니다. 물론 성경 속의 인물들입니다. 그리고 그 성경 속의 인물들은 분명 그 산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습니다. 오늘 여러분은 어느 산에서 어떤 선물을 받고 싶으신지 여러분의 인생에 집중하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가장 먼저 오를 산은 모리아 산입니다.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아브라함과 함께 하겠습니다. 아브라함은 꽤 늦은 나이에 아들을 얻었습니다. 잘 아시죠? 백 세에 얻은 아들이 어느덧 청소년이 됐습니다. 그런데 잘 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브라함이 어느 날 밤 꿈을 꿉니다. 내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. 어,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했습니다. 아니, 그렇게 어렵게 주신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니요. 아브라함은 정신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모리아 산에서 바치라는 구체적인 명령까지 내려온 마당에 아브라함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얼른 짐을 챙겼습니다. 그리고 나무짐을 지고 사흘 길을 떠납니다. 아브라함의 발걸음은 천근만근입니다. 사흘 만에 모리아 산에 도착합니다. 종들은 산 밑에 내려놓고 다 큰 아들 이삭을 데리고 오릅니다. 눈치 뻔한 이삭이 묻습니다. 아버님, 나무와 불은 여기 있는데 제사드릴 양은 어디 있습니까? 아브라함이 섬뜩합니다. 어, 그 양은 하나님이 예비하실 게다. 아브라함은 두근거리는 가슴을 부둥켜 안고 모리아산 꼭대기에 오릅니다. 이삭도 이제 눈치를 챘습니다. 모리아산 정상에 올라 나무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이삭을 올려놓습니다. 이삭도 이제 포기한 듯 눈을 감습니다. 아브라함은 눈물을 머금고 칼을 빼듭니다. 그리고 귀하게 얻은 아들 이삭을 향해 칼을 내리치려는 순간, 아브라함아! 아브라함아! 내가 네 믿음을 알았다. 이제 그 칼을 내려놓고라. 아브라함은 다리에 힘이 풀립니다. 얼른 이삭을 내려서 울고 있는 이삭을 부둥켜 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안도의